가까운 퀸즈가 아니야.
그때 그 상추 생각난다.
<laughs> 상추.
뭐요? 상추 보고.
말도 안 되는.
무슨 상추지? 상추 보고. 아, 그 이후로 여기서 그거 안 시켜요.
그지?
삼십 분이니까.
조금만 늦으면 막히는 거지.
아침엔 잘 모르겠어. 나 아침엔 늦어지 가는 길에는 바로
아, 오는 게 막히는 거구나.
다들 이제 뉴저지에서 출근하네.
출근하니까.
맨하탄에서 뉴저지로 출근하는 사람 없을 거 아니야.
맞아. 아니야, 몰라, 그건 또.
안 한 지는 오래됐지만 <laughs> 이제 안 한 지 한 일 년 됐나?
아니, 처음부터, 첫날부터 잘했어.
Head east on Vineyard Road toward Round Hill Road.
사람들이 좀 있는데?
Continue on Vineyard Road for one mile.
마가지노.
이거 왜 해놓은 의미가 있을까?
그냥 주인장의 취향. 예.
다 들어가서 쉬나 보다.
아니, 좀 일로 좀 나와봐.
<laughs>
찍을 수가 없어.
오, 새도 너무 많다. 이게 늘 항상 그 웹사이트에 있는 사진.
그러네.
딱 그 앵글.
아니, 우리 이리로 가야 돼. 건물 돌아가야지.
홍태 museum.
아, 제주도. 나 제주도에 있는 museum은 안 가봤어. 여기 너무 잘 지었, 잘 짓지 않았냐?
하늘이 진짜 파랗다.
지나가서 좋겠다.
으. 어디 한번 타볼까? I know. I know.
아일린, 동키 귀여운데?
이 동키랑 아까 메인에 있던 동키랑.
어, 맞아. 시골이야. 어우, 좋다.
어, 피자도 괜찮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비었네, 안 했네.
어쩐지 크더라.
어, 그래도 바로 구웠네.
피자는 막을, 막을 수가 없.
라비올리 and pizza.
피자 시장님이죠.
Thank you.
뭐 맛있을 수도 있죠.
Fresh.
이건 뭐 포션이네.
아니요.
그 뭐지? 콘스노우 같은 느낌인데?
그리고 네 조각을 냈다고?
<laughs> 찹찹찹?
대단하네요.
음. Thank you. 음.
일단 사시다. 그러니까 저 아이스크림 가게가 유명한 거 아니에요? One and only.
<laughs> 노 경쟁력. 그냥 내가 파는 것이.
시골 그런 분위기야. 근데 내가 온, 최근에 온 레스토랑 중에서 음, 음식 제일 빨리 나왔어.
그러게요. 거의 패스트푸드 수준인데.
음.
사진 동호회. 그치? 와, 우리 진짜 사진 동호회 같다. <laughs>
In a quarter mile, slight right onto U S two hundred West, U S.
이백삼십이. 여행 온 것 같아. 다른 주로. 다른 주지?
다른 주지.
뉴욕에서 뉴저지니까.
<laughs> 어, 다른 주지.
야. 아니, 구름이 가짜 같다. 와.
어.
In half a mile, take the exit toward North Bergen.
뉴저지 북창동.
<laughs> 차 입고는 지- 진짜 불편해.
어?
원래 갈, 갈라 그러면.
어디야? 그거는? 바로 근처야?
바로 그,
감사합니다.
음.
맛있어?
얼마나 누나, 누나 소스.
와, 맵다. 아, 매워. 저번보다 맵네?
Extra spicy 그랬잖아.
와우. 와, 크다. 진짜 생각보다.
어.
와. 우. 엄청 큰데? 와. 이거 밑에, 밑에 봐봐.
대박. 우와,
어, 무서워. 우!
그 영화에서 나오는 장면 같아.
어. 와. 야호! <laughs>
야호!
혼난다. <laughs> 아니, 여기 되게 잘 해놨네.
어.
저렇게 저런 것도 해놓고.
어?
어, 근데 그건 어떻게? 아이씨.
거꾸로 되는 거 쓰였어?
Head southwest on New York one twenty-nine West toward Pump House Road.
그러니까 이렇게 보이는 거. 아, 이렇게 내려오는 거. 와, 여기 사람 되게 많다.
사람 진짜 많다.
어, 진짜 많다, 여기. 엄청 빨라. 신기하네.